안녕하세요. 요즘 고추가 꽃몰이라 이런 고추가 많이 나와요. 뭐 고추잎도 나오고, 그래서 저희 고추 밭에 고추도 제가 이렇게 꽃머리 정도를 땄습니다. 이거를 고추를 삭혀서 두면은 두고두고 겨울 밑반찬으로 아주 좋습니다. 지금부터 고추 삭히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추가 생각보다 약을 많이 쳐요. 그러니까 꼭 식초나 소주 같은 거에다가 2, 3분, 5분 정도까지 담가 놓으면은 농약이 깨끗하게 빠지니까 그렇게 하세요. 고추 1.5kg 삭히는 재료로는 물이 4.5리터, 소금이 400g, 소주가 300cc, 식초가 종이컵으로 한 컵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고추를 삭혀가지고 밖에다가 실온에다 두고 먹어도 골마지도 안 끼고 골지도 않아요. 대신에 세 번은 꼭 달여야 됩니다. 저는 구멍은 안 뚫고 꼭지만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한 1cm 정도로 구멍은 안 내도 돼요. 오래 삭히면은 속에까지 간이 다 들어가 가지고 안 찔러도 됩니다. 꼭지 따는 동안에 물을 끓이겠습니다. 세 번을 달여야 되기 때문에 물은 넉넉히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소금 400g입니다. 골마지도 끼지 말고 상하지 말라고 소주가 들어갑니다. 식초를 넣으면 맛이 더 좋아집니다. 살균 소독도 되고 상하지 말라고 이것도 방부제 역할이에요. 팔팔 3분 정도 끓이겠습니다. 뜨거운 물을 붓기 위해서 고추를 통에다가 다 담습니다. 저는 이 통을 많이 이용해요. 이렇게 100도씨 가깝게 이렇게 부어야 되니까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보다는 여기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팔팔 끓는 물을 저는 그냥 부어요. 이래도 고추가 익거나 무르지 않아요. 이래야 더 색깔도 예쁘고 아삭하니 노릿노릿하니 예쁩니다.
고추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래가지고서 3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한 번씩 두 번을 더 끓여주면 실온에 놓고 먹어도 무르거나 골마지 절대 안 낍니다. 일주일 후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추 삭힌 지 5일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두 번을 더 달여가지고 부으면 상온에 놓고 먹어도 아주 무르지도 않고 골마지도 안 낄 거예요. 이렇게 이제 따라가지고 888 2, 3분 더 끓여가지고서 두 번 더 보세요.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삭혀서 5일 만에 무쳤어요. 이게 간도 하나도 안 짜고 맛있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추 삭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드세요. 정말 맛있습니다.